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 아직 상승이 안 나와서 요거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이제 6월달 들어와서 월 초에 알려드렸던 종목들은 추천을 드리자마자 하루 이틀 만에 상승이 쫙 나와주면서 뭐랄까요, 수익을 그냥 빠르게 실현을 했는데요. 이번 주 들어와서 제가 좀 알려드린 거, 이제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렇게 해서 알려드린 게 아직 빠르게 수익 실현이 안 나오고 있네. 일단 뭐 빠르게 수익 실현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뭐 걱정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트 제일바이오 6월 8일 날 요날 종가에 1998원이죠. 종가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 지금 하루 이틀 3일, 이제 오늘이 3일째 되는 날인데 3일째까지 아직 이렇다 할 상승은 나와주고 있지 않네요. 나와주고 있지 않는데 요거 조만간 조금 의미 있는 상승을 한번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이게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있어서 매수를 한 종목인데, 이 경영권 분쟁 이유 때문인지 내일 모레 주주총회가 잡혀 있었었는데 요거를 취소해 버렸어요. 일정을, 주주총회 일정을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뭐 자기네들끼리 뭔가 뭐 이야기가 잘 돼서 뭔가 뭐 협의점을 찾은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뭐 주가 상승은 조만간 나오겠다 싶은 종목이고요. 아직 일단 홀딩을 며칠 더, 이번 주까지는 조금 홀딩하면서 흐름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렇게 캔들, 작은 캔들이라 하더라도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면 이제 하락 추세는 멈추는, 하락 추세가 멈췄다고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양봉 캔들 출현이기 때문에 요거 내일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대를 좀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양봉으로 마감이 되기를 좀 기도해 보면서 요렇게 아직 요거는 홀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이 이건 코스믹이고 광전사부터 이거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순서대로. 광전사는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 자, 광전자. 광전자도 제가 3,505원 요날이죠. 요날. 이날이었구나. 이날 종가. 그러니까 하루 이틀. 지금 이제 보유한 지 이틀째입니다. 광전사는 보유한 지 이틀째 되는 종목인데 요것도 종가에 매수를 했어요. 이것도 종가에 매수를 하고. 그런데 지금 매수한 이후에 저희가 3,505원에 매수했는데 지금 3,415원이네요. 90원 정도가 빠졌습니다. 90원 정도가 하락을 해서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뭐 한 약 2.5%? 마이너스 2.5% 중인 것 같은데, 아, 요거 바꿔놔야겠다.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3으로 바꿔놓고 요거는 마이너스 2.5로 바꿔놓을게요. 그런데 뭐 이것도 크게 걱정을 안 하고 있는 종목이라서요. 뭐 그냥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반도체 관련주인데요. 이제 엔비디아 관련해서 테마가 엮여 있고, 지금 미국에서 미국 반도체 중에서 가장 흐름이 좋고 센 종목이 뭔지 아시죠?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그 엔비디아랑 연관이 있는 종목이 바로 이 광전자. 그래서 앞전에 이 상승이 엔비디아 때문에 상승 흐름이 나온 건데, 지금 단기간에 상승을 좀 많이 했죠. 여기서 상승 후 조정, 여기서는 조정을 충분히 받았어요. 충분히 조정받고 여기서 2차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는 조정 기간이 좀 짧았습니다. 조정 기간이 짧았는데도 불구하고 3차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조정을 거치고 가지 않겠냐 싶기는 한데, 뭐 이렇게 뚫고 가주면 좋겠지만 무난하게 한 10% 정도 어차피 수익 챙기려고 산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상승이 나와주지 않겠냐라고, 뭐 걱정 하나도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수 추천을 드렸던 거고, 물론 요거는 이제 고점에서 매수 추천을 한 거잖아요. 광전자 같은 경우는 요 고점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거는 요거는 사실 단타로 접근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고점에라도 좋은 매수 타이밍, 우리가 10% 정도 수익을 얻기에는 좋은 자리다라고 판단이 돼서 그래서 요거는 차트상 고점 자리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산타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실 요날 종가에 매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날 바로 반등이 나와줄 줄 알았는데 어제 반등이 나와주진 않았네요. 그래서 단타로 노리고 들어간 거라서 짧게 하루 이틀, 뭐 길면 길어봐야 2, 3일 내다보고 산 거라서 오늘 아니면 내일까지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좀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바로 수익 실현도 가능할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제가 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께 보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걱정 마시고 그냥 그래서 영상을 꾸준하게 쭉 시청을 좀 해주세요. 저 산타 저희 채널 구독을 하시고, 구독하면 우리 동영상들 쭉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산타 검색하시면 제 영상들만 골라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쭉 이렇게 쭉 계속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드리고, 어떻게 됐습니다. 익절을 했습니다. 아니면 손절도 나오겠죠. 그래서 손절을 했습니다. 아니면 현재 아직까지는 홀딩 중인데 며칠 더 지켜볼 예정입니다. 뭐 요런 것들 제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지켜봐 보시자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거 CSA 코믹스, 코스믹인데 잘못 썼네요. 코스믹.
자, 이 종목은 제가 어제였습니다. 어제 반등이 나오는 자리니까 매수를 하시면 반등 좀 먹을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 어제 5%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5% 이상 상승을 했어요. 어제 시초가 대비 5.6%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밀리면서 거의 시초가 마감을 뭐 이제 도지 마감했다고 볼 수도 있을 정도의 수준인데요. 이 종목 자, 5.6% 상승을 했다가 떨어졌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10% 목표라서 요거를 못 파신 분도 있고 안 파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요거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목표가는 10%로 해서 종목을 매수해서 들고 가기는 하는데, 자, 5% 정도 올랐어요. 우리가 목표가의 반 정도, 목표가의 2분의 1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했는데 다시 하락을 하면서 내가 매수한 금액까지 밀린다? 이러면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이면 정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 이러면서 이제 하나씩 배워 나가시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배워 나가시면 되고, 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목표는 10% 정도 잡았어요. 여기에 2분의 1, 5%까지 올랐습니다. 5%까지 올랐는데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내가 산 매수한 매수 금액까지 본전까지 밀린다. 팔아야 됩니다. 매도해야 돼요. 여기서 잘못하면 본전 밑으로, 우리가 매수한 매수 가격 밑으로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5% 이상 상승했다가 매수한 가격까지 밀린다? 그냥 팝니다. 여기서 수익을 내겠다. 욕심, 그건 솔직히 욕심이에요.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수익을 내야겠다. 이미 5%까지 올랐다가 떨어진 종목에서 수익을 내겠다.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거는 욕심이니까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매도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냥 본전에 청산을 하세요. 다른 종목에서 또 수익 얻으면 되죠. 그죠? 다른 종목에서 또 수익을 얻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욕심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기 코스믹은 그냥 0% 수익 마감으로 정리를 할게요. 0% 본전 매도. 자, 이렇게 저 산타가 알려드리는 종목, 웬만하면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종목 매수를 하시게 되면요, 손해 보시는 경우가 뭐 있기는 있겠지만 별로 없을 겁니다. 별로 없을 거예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뭐 마이너스 3% 홀딩 중인 것들도 있는데, 요거 제가 한 2, 3일 더 본다 그랬죠? 요거 플러스로 바뀌는 그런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켜보세요. 지켜보시고 산타가 추천해주는 종목 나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문자 숫자 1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못 받으세요. 영상은 늦잖아요. 늦어서 실시간으로 못 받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릴 겁니다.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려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진입하기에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종목들 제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추천을 드릴 예정이니까 상단의 번호로 빠르게 빠르게 문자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매도 체결됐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